오늘 비건인을 위한 통곡물 스낵 이 판매 전시장에 이렇게 왔습니다.
네.
이 스낵은 우리가 바른 먹거리에서 이 취급을 하고 있는 품목입니다. 우리 선생님, 이 통곡물 연구하고 만드신 하혜진 선생님 맞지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아이고, 오래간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그래, 이 통곡물 스낵이 어떤 연유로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까?
네. 아, 이제 먹거리의 중요성은 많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발효식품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국산, 유기농이나 무농약 위주의 그 먹거리를 좀 많이 취급하는 중에서, 정말 소비자나 건강한 식탁을 좀 만들기 해가지고, 이거를 좀 개발을 하자. 그래서 이거를 스낵 형태로 만들어 보자. 다시 말씀드려서 여기는 아무것도 첨가가 안 되고 순수 15곡 통곡물, 그것도 특히 밸런스를 맞추기 해가지고 혼합 비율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간을 좀 맞추기 위해서 천일염만 1% 들어갔는데 요것도 한 0.8로 좀 줄일 생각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뭐 대형으로는 한 끼 식사가 되고 여성 건강 다이어트가 되고 아기들을 위한 스낵이 되고 환우들을 위한 스낵이 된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아, 여기다가 물을 부으면은 즉석 죽으로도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이유식도 되고.
죽이. 예. 예, 그렇습니다. 이유식도 되고요. 예, 아주 다양하게.
예, 그래서 이 스낵이 가격을 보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이 100g짜리는, 예, 100g.
네. 예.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100g.
예. 요게 100g짜리입니다.
예, 예, 100g.
예.
예, 여기 얼마입니까?
요거는 지금 이제 행사 관계 때문에 한 8,000원 정도 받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저렴하게 지금 내릴 생각입니다.
아, 8,000원. 예, 예. 아, 이제 가격을 좀 내릴 생각이다.
아니, 왜냐면은 이게 건강하고 이제 그 소비자 금액의 희망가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를 좀 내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
예, 예.
예.
그리고 이 작은 거 40g.
예. 예. 요거는 이제 4,000원을 받고 있는데, 요것도 가격을 또 동일하게 한 500원 내지 1,000원 이상을 좀 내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 세 개를 사면 뭐 좀, 뭐, 연가를.
예, 세 개 사면 당연히 묶어가지고 가격을 저렴하게 더 드려야지.
아, 그래. <laughs> 역시 우리 사장님 재밌게, 예, 홍보를 하시고 또 판매를 하시네요.
예. 아, 예. 예, 오늘은 사실 판매도보다도 홍보 목적이 좀 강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또 생소한 스낵이고 해서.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행사도 마찬가지로 그런 취지에서 지금 시작이 된 겁니다.
네.
약 이틀간 했는데 많은 분들이 호응을 좀 주셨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예, 예. 이와 같이 우리 예, 사장님께서 진짜로 심혈을 기울여서 이 통곡물 스낵을 이 화학 제품이라든가 GMO 없는 농산물로 해서 이렇게 개발하고 또 만드는 데 있어 가지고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또 이것을 이 환우들이라든가 여성 다이어트 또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충분하게 되니까 우리가 이 관심을 가지고 또 바른 먹거리에서 이 만든 제품이니까 우리 한번 관심을 가지고 사장님의 이 홍보물에 예, 우리 끝까지 예, 동참해 주시는 조합원이 되도록 합시다.
네. 예. 당연하죠. 네네. 네. 아, 충분하죠. 충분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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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좀, 동참해 주시고요. 네. 아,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